어차피 시간 없어서 사지도 않을 거면서 유아 그리기를 계속 봤어. 내가 이거 부러뜨려 버렸어. 이제 유튜브 안 할래요. 모르겠다. 고민. 저 변비 걸렸어요. 똥이 안 나와요. 눈에 핏줄 설 정도로 유아 그리기 계속 보고 있었어. 뭔가 다양한 거. 눈이 아프고 빨리 자야 되는데. 힘주면서 열심히 하니까 나왔어. 그리고 치실도 이빨도 다 닦고 치실 할 거고 워터픽도 할 거예요. 그리고 내가 깨달은 게 있어요. 뭐냐면 바람 좀 더 내리고 뭐냐면은 생각난 건데 내가 이주님 올 때까지 운다고 막 이주님 올 때까지 울어야지 이 생각한 적 있는데 이 생각을 이런 결심을 했는데 맨날 울어야지. 옛날에 너무 옛날 옛적이라 진짜 맨날 울게 돼서 몇 년을 맨날 울게 돼서 6, 7, 8, 6, 7, 8년을 맨날 울게 돼서 상상으로 이제 다 컸으니까 내가 혼자 살 수 있잖아요. 그땐 혼자 못 살 때였는데 지금은 혼자 살 수 있잖아요. 어느 정도는. 그러니까 근데 인간은 혼자는 못 사는 것 같아서 어떻게 또 방법이 있냐? 진짜 인간 종 자체란 본능이 혼자서 못 사는 것 같아가지고 생각해낸 게 상상, 나 옛날에도 이랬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좀 연습하면 될 것 같, 그냥 지금은 좀 그냥 될 것 같아요. 옛날에 여러 번 시도했는데 잘 안 됐던 건데 지금은 될 것 같은 게 좀 어른 똑똑해 그냥 가볍게 계속 하다 보면 아무튼 너무 완벽하게 하려 안 해도 그냥 계속 하면 될 것 같아. 그게 무슨 방법이냐면은 그냥 상상으로 이주님이랑 같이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. 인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유튜브 안 해야지 했는데 이주님이랑 같이 영상 편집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냥 꼭 굳이 촬영 안 해도 이제 어차피 이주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나는 딱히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은 이주님 말고는 관심이, 왜냐면은 처음엔 이랬거든요. 주양육자의 이거 인간이란 본능이 일단 애착 상대. 이준님 도와줘. 내 말 잘 못하겠어. 왔어. 그냥 한 사람 좋아하고 싶었는데. 왜냐면 그 사람이랑 좀 애착 형성이 잘 돼야 다른 사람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사랑이란 게. 근데 애초에 애착 형성을 형성한 상대가 없으니까 좀 다른 사람이랑도 관계 맺는 게 좀 그렇게까지 막 끌리진 않더라고요. 귀찮고. 그랬는데 그래도 인간인 건 알지만 뭐 이준님 나 말 잘못해 빨리 <laughs> 대신 아무튼 이준님 빙의 나랑 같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. 그러면은 뭐라도 행동하겠지? 그래서 방금 이빨 닦았어요. 아 진짜 이빨 닦기 싫고 그냥 또 자고 싶다 이 생각했는데 이준님이랑 딱 이제부터 열심히 살 건데 이준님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냥 야 같이 그냥 진짜 진짜 그냥 닦을 것 같은 거야. 같이 닦자. 어 그래 그냥 닦는 거지 뭐 이럴 것 같아갖고 이제 그냥 울지 말고 같이 그냥 해. 그래? 이런 느낌이 됐어요. 팔 아파? 이렇게 유튜브? 유튜브 하기 싫어? 하지 마, 하지 마. 나 몰라. 유튜브 지금 시간은? 아, 나 배고파. 졸려. 다시 가서 힘주니까 잘 나왔어. 제 말을 잘 이해하겠죠? 제 말 좀 어려워요? 내가 말하면 말을 못 알아듣겠대. 그런 말 좀 들었어. 질문하면 무슨 질문이 뭔지 모르겠다고. 눈 빠지게 이걸 보고 있었는데 아씨, 나도 사회성. 아무튼 이제 사회성도 어느 정도 갖추고 눈 빠지게 계속 이걸 보고 있었어요. 진짜 눈 빠지겠는 거예요.
근데 이준이랑 같이 있으면은 몇 시간 동안 이걸 보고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. 다른 거 할 일을 하겠죠? 신경을 쓰이겠죠? 상대방이 있으면. 상대방을 막 따르겠죠? 그러면 몇 시간 동안 이걸 쳐다보고 있진 않을 거예요. 빨리빨리 고르겠죠? 의견을 나누면서. 이거 할까? 막 이러면서. 아무튼 뭐 그랬어요. 뭐, 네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준님과 함께하는 유튜브입니다. 같이 살고 있거든요. 내 안에. <laughs> 버스도 두 개 찍어. 두 번 찍어. 왜 두 번 찍어요? 제 안에 이준님이 같이 있거든. 이런 거 어디서 본 적 있단 말이에요. 어디서 본 적 있어서 얘기한 거야. 이준님이 치시마하고 워터픽은 내일 하지. 내가 하기 싫어서 하는 거 아니야. 점점점. 제가 그리고 이것도 도움됐어요. 우리 엄마가 오늘 어제 전화 와가지고 해준 얘기. 40살, 46살에도 2년 만나서 결혼한 거. 오씨, 그 말 듣고 인연은 하늘이 정해주는 거야. 그 말 듣고 너무 행복했어. 아, 그러니까 우울증이 나왔어. 뿅뿅. 창선이가 <laughs> 내일 일어나서 밥 먹고 유튜브 영상 편집하자고 해가지고 그래 알겠으라고 했어요. 그럼 내일 올릴게요. 알겠죠? 침 흘리면서 잤네 오랜만에. 일어나야겠다. 노래 불러줘. 아이씨, 저 잘라고 했는데 제가 생각틱이 있는데 이걸 활용해야겠다. 자지마 뭐지 일어나라는 거야. 그리고 또 처음에는 일어나자마자 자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. 걱정 따윈 없어 없어 내 친구랑 함께니까 피카피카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는 거야. 자 이제 시작이라고. 함께니까. 처음 시작은 어색할지도 몰라 몰라 내 친구 피카츄 날 지켜줄 거라고 믿고 있어. 누구라도 옆보다는 큰애 나 언제나 어디서 피카츄가 함께 있어. 언제나 피카츄가 함께 있어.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 노래를 부르자. 아침에 일어나라고 노래를 불러주는데 아, 그래도 잘래 하는데 생각 틱이 있는데 아, 일어나라길래 일어났어요. 좀 삶의 질이 좋아지는데 드디어 왔네. 꼬라지가 눈에 들어온다.
나 유튜브 하기 싫었어. 친오빠가 청소해주고 어떻게 갔냐면 그대로 친오빠 청소해주고 가고 그대로 방치한 건데. 아. 저것도 옮겨주고 화장실로. 친오빠 첫 집 구경 시켜주는 건데요. 첫 집 구경. 컴퓨터 여기로 옮겼어요. 왜냐면 컴퓨터 보면서 춤출 수도 있고. 오, 그러네. 무튼 집 괜찮단 말이야. 내가 나름 뭘 해보려고 샀는데 안 하는 거라고요. 점점점. <laughs> 자, 제가 이건 다 청소했어. 어, 별로. 오빠가 내 청소 진짜 안 한다고. 걔 어이없어함. 자기 할 일도 안 한대요. 책 정리도 하면은 이것도 청소했을 거 저것도 청소했을 거 막 이렇게 말 많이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함. 하다 말고 막 그냥 나는 누워서 늦잠 자고 우느라 늦게 일어나고 생각하느라 늦게 일어나고 또 저녁엔 학원 간다고 나가고 이것도 같이 옮기고 막 러닝머신. 하지 마. 오늘부터 밝게 살아요. 혼자가 아니니까. 아, 이거 어제 옆집이 줬는데 좀 쪄달래요. 2개 쪄먹고 하나는 자기 달래요. 저녁에. 내가 저녁에 학원 간다 했으니까 뭐래? 근데 진짜 그동안 너무 게으른지도 모르게 게을렀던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게으른지도 모르게 게으른 것 같아. 이거부터 하나씩 내려놓자. 나중에 룸메 만나면 이거 알려줘. 룸메야, 혹시 이게 필요하다면 카톡을 해줘. 내가 줄게. 5개나 있어. 초파리 트랩. 이거 진짜 잘 잡힌대. 찐오빠가 알려줘. 닦고 주소 가려야지. 닦고 할 거 하면. 바닥에 떨어진 거 씻고 우리 애기야. 이거 꾸미자. 그래.
내가 진짜 몇 시간 동안 맨날 옛날부터 집안이 너무 어지러져 있어서 맨날 첫날 찾는데 시간 진짜 오래 걸리는데 혼자서 찾다가 아, 나 초파리 트랩 찾고 있어 이렇게 말만 해도 좀 기분이 괜찮아지는 것 같아. 아, 지금 시간 오전 9시. <laughs> 원래는 뭐 안 오면은 무기력해서 뭐 문의도 못하고 막 환불도 못하고 돌려받지도 못하고 막 그냥 내가 안 올려가지고 무기력해서 나 이거랑 착각했나 보다. 이게 본품이고 내가 이걸 보조장치를 추가한 건데 착각해서 이거랑 이것만 와가지고 내가 왜냐면 코너가 있잖아요. 너무 햇빛이 쨍쨍하단 말이에요. 커튼을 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케아 커튼 와이어 샀는데 이건 추가한 건데 본품이 안 왔어 막상. 이거 뜯는데 힘들었다. 이 창선이가 일찍 깨웠어. 8시 반 정도에 깨움. 내가 어제 늦게 잔 것 같은데. 근데 일찍 일어나도 안 졸리다. 과연. <laughs> 다른 사람, 원래 다른 사람은 이거, 원래 이거 따로 주문해야 되나 싶었는데 다른 사람은 이런 거 왔잖아. 와이어. 와이어가 없으면 커튼을 못 달잖아요. 이케아 커튼 와이어요. 좀 예쁜 거 화장실 가고 싶어. 이거 왜냐면 코너도 달, 코너도 이렇게, 아, 코너도 이렇게, 코너 꺾어진 사진이 있었는데. 기분 좋게 일하고 있어. 이준과 함께 성공하는 거야. 제가 어제 이준 팬분들이랑 얘기했잖아요. 근데 뭐 이때 뭐였었는지 물어봤는데 이때 사건이 뭐였는지. 근데 난 진짜 그걸 알고 경험했음에도 진짜 저는 그냥 경험하면 이렇게 다 까먹었다고, 다 흘러간다고. 진짜 기억력이 마오리 수준이라서 진짜 그 경험해봤는데도 기억이 안 난다고 진짜. 그래서 대충 이랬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 거. <laughs> 마오리 수준의 기억력. 혼자 아니지. 그냥 일할 때 다양한 생각 드는데 생각 든 거 그냥. 이주는 매일 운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나 또 운동하겠네 매일. 같이 빨리 청소하고 1박 2일도 보기로 했음. 나는 같이 봐야 되거든. 난 같이 봐야 되는데 같이 빨리 청소하고 1박 2일도 보기로 했어. 제가 사실 정신병이 있거든요.
그러니까 머릿말 틱이 있어. 틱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막 나를 자꾸 욕해. 머릿속에서. 머릿속에 자꾸 나를 욕하면 상처받아. 근데 하도 오래 그러니까 괜찮아. 근데 또 머릿속에서 또 나보고 씨발이라 그래. 그래서 또 이준님이랑 어차피 그러니까 같이 있으니까 욕한 적 없지? 하면 어, 아, 응, 응, 이응, 이응 이렇게 돼. 좀 쿨하게 넘어가게 된다. 욕한 적 없지? 어, 이거 없대. 어, 그렇구나. 알겠어. 하고 약간 쿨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게 좀 약간 머리 틱도 고쳐질 것 같은 그런. 예전 룸메한테 머릿말이 자꾸 이준 목소리로 나를 욕한다 이러니까 정신병원 예약 자기랑 같이 손잡고 같이 가자고 막 말해준 적이 있거든. 내 진짜 힘들겠다고. 어, 이쁘죠? 빵집에서 그냥 빵집 설명서. 오늘은 이준님이 와준 첫날이니까 김치까지 같이 먹으려 했는데 이거는 좀 너무 오래돼서 안녕히. 이준님 그럼 다른 김치가 있어요. 또 생각이 든 거. 땡땡해서 빨리 달고 싶은데. 그래도 뭐 생각 든 거. 인간은 한결같아야지. 한결같아야지. 냉장고 밥이라서 밥도 너무 딱딱하고. 물공 성공하자 얘기하면서 먹고 있어. 립싱크는 입이 맞아야 하는 거래. 꼭꼭 성공하지. 힝.